있습니다. 그런데요, 접시에 쿠키를 남김없이 나누어 담는다고 했고요. 빈 접시 없도록 담는 모든 방법의 수죠. 자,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요. 같은 종류 접시, 같은 종류 쿠키예요. 그러면 이 열 개의 쿠키를 세 개의 접시에 남, 담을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덟 개, 한 개, 한 개 뭐 이렇게 담을 수도 있고 세 개, 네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담을 수도 있는 거죠. 합해서 열 개가 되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럴 때 쿠키 자체가 열 개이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이들끼리 그냥 담아놓으면 개수, 상징적인 개수만 의미가 있는 거지 이 안에 있는 구성물이 초코 쿠키인지 딸기 쿠키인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건 십을 분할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몇 개로? 세 개로. 그리고 나서 분할을 하고 나서 분할을 하고 나서 접시까지도 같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접시에 나누어 담을지까지 고민을 해야 돼요? 그것도 아니죠. 접시가 같으니까 결국에는 이건 자연수를 분할하는 거에 지나지 않아요. 다시 같은 종류 접시, 같은 종류 쿠키, 자연수의 분할. 알겠죠? 우리 많이 공부했던 개념이죠. 따라서 열 개를요, 세 개로, 세 개짜리 자연수로 분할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올 수 있는 건 팔, 일, 일이죠. 빈 접시가 없어야 되니까 무조건 세 개로 나눠야 돼요. 자, 그 다음은요, 칠로 내려가 볼게요. 그럼 여기는 이, 일 나올 수 있죠. 이렇게 이제 낮춰가면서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육으로 나가 볼게요. 그러면 삼까지 올 수 있고요. 여기도 제일 큰 것까지는 와야 돼요. 그리고 일이죠. 근데 육으로 시작하는 건 또 있죠. 삼 말고 이로 낮추면요, 여기 이까지 올 수 있죠. <clears throat> 됐어요. 다시 이제 더 이상 없으니까 오로 내려갈게요. 그러면 맥시멈 사까지 밑으로 따라올 수 있죠. 오, 오는 십이니까 안 되고 지금 밑에 하나는 더 빈 접시가 없어야 되니까 무조건 하나는 껴야 되니까. 그리고 다시 갈게요. 오에다 이번엔 요걸 낮춰볼게요. 그러면 이가 되겠죠. 됐어요. 더 낮추면 어때요? 오, 이가 되죠. 그렇게 되면 여기가 삼이 오니까 다시 커지면 겹칠 수밖에 없죠. 따라서 이건 안 돼요. 됐고요. 자, 그 다음 제일 처음에 걸 사로 낮추세요. 그럼 같은 거 사까지 가볼게요. 그럼 이 되죠. 다시 사 시작해 볼게요. 그럼 요거보다 하나 낮출게요. 사보다. 그럼 삼 가죠. 그리고 나면 사, 삼, 삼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사에다가 이거 하나 더 낮출게요. 이 하죠? 그럼 여기 얼마 돼야 돼요? 사 다시 올라가니까 안 되죠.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춰가는 거죠. 다시 이번엔 삼으로 갈게요. 그럼 삼 하면 삼까지 맥시멈 올라갈 수 있죠. 요거보다 더 커지면 겹친다 그랬어요. 그 다음은 사가 되니까 안 돼요. 겹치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이렇게 세는 거 맞죠? 자, 그럼 몇 개인지 볼까요? 여덟 개네요. 따라서 이런 방법의 수는 여덟 개더라. 이렇게 세는 거죠. 이런 문제는요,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요거보다 약간 더 어렵게 나오긴 했지만 거의 난이도 차이가 없게 기본 문제로 해서 나왔었고요. 어, 자연수의 분할이나 집합의 분할에 있어서는 새로 들어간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